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더블타이트 치료가 있습니다. 어, 최신의 치료인데요. 자, 치료기 이름이 더블 타이트입니다. 즉 두 배로 tightening 시키는 것. 여기서 더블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치료기가 고주파 치료기와 약물을 병용하는 치료입니다. 즉 고주파 치료와 약물이 병용되는 의미의 더블이고요. 또 고주파를 치료할 때 바늘을 사용하는데 바늘이 짧고 긴 바늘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즉 표면의 진피층, 깊은 부위의 진피층이 한 번의 치료로 동시에 고주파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의 이제 더블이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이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통증이 별로 없고요. 또 고주파 치료 효과를 얻으면서도 약물 치료를 같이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약물은 혈류 개선제, 또 수분 함량을 증가시키는 히알루론산, 그리고 스킨 부스터 등을 혼합을 해가지고 어, 피부의 재활력, 재생을 어, 도와주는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치료입니다. 고주파 치료는 잘 알려져 있죠. 피부를 tightening 시켜서 결이 매끄러워지고 어, 평평해지면서 잔주름과 모공, 피부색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약물 치료 효과로 피부 두께가 두꺼워지면서 수분량이 충분히 회복되겠습니다. 어떤 분한테 좋으시냐면 피부가 얇고 푸석거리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요. 또 피부가 늘어져서 주름선이 깊은 분들이 있습니다. 피부가 예민하고 건조해서 보습과 또 재생이 충분히 필요로 하는 분들한테 아주 적합합니다. 그 타이트의 의미는 피부 자체를 수축시키는 의미고요. 많이 처진 부분, 예를 들면 볼이 내려가 있거나 이중턱이 있거나 이 정도의 처짐은 이 치료로는 잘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이 치료의 주 목적은 피부 자체를 아주 조여주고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것이 주 목적이고요. 만약에 본인의 피부가 그러한 피부를 갖고 있으면서도 전반적으로 처져 있으시다면 리프팅 치료를 같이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대표적인 리프팅 치료가 초음파 치료이죠. 울세라 또는 슈링크 치료와 병용한다면 가장 뛰어난 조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 더블타이트 치료는 국소 마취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할 때의 통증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바늘 자체가 진피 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심한 통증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얼굴 전체 하는데 한 십여 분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치료 후에는 안에 주입된 약물을 잘 퍼지도록 저희가 진동 치료를 바로 이어서 진행을 하고요. 그러면 약물이 좀 더 넓게 확산이 되어서 짧은 시간 내에 빠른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한 달 주기로 세 번을 권해드리고요. 충분히 회복되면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주기로 한 번씩 유지치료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더블타이트, 즉 고주파로 피부를 수축을 시키면서 약물 효과를 같이 얻는 이러한 치료, 한번 상담을 통해서 본인한테 적합한 치료인지 확인받으시고 치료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